안녕하세요. 우리 동네 정보통 리포터 최혜정입니다. 꽃이 만개하는 계절 봄인데요. 어딜 가든 다 좋죠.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갈 장소는요. 도심 속에서 이 살아있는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좋아하는 요것까지 있다고 하는데요. 두 눈 크게 뜨고 고함지를 준비되셨나요? 지금 출발합니다. 곳곳에 만개한 꽃들이 사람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계절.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나들이 장소가 있다기에 한걸음에 달려왔습니다. 어! 저기 있습니다. 제가 자연도 만날 수 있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것도 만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짜자잔! 바로 공룡이에요, 공룡! 와! 어른에겐 자연의 아름다움을, 아이들에겐 공룡의 신비로움을 체험할 곳, 바로 공룡 수목원인데요. 눈앞에 펼쳐진 공룡의 모습에 흥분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. 와, 이곳에 들어오니까요. 와, 작은 정원이라고 해야 될까?
네.
저만의 정원에 들어온 것 같아요.
네.
와, 꽃도 예쁘고 푸르른 나무들도 있고요.
네.
이곳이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이곳은 그 수목원, 공룡 수목원인데 아이들과 어른이 함께 즐거운 시간을 공유할 수 있는 어, 공간입니다. 네.
그러면 꽃도 보고 공룡도 볼 수 있는 거예요?
네, 그렇죠. 야외에 수목과 꽃이, 꽃과 또 공룡이 함께 전시되어 있어서 아주 아이들이 즐거워합니다.
입구부터 거대한 공룡 모습에 입이 쩍 벌어졌는데요. 수목원 하면 조용하고 산책을 하는 곳으로만 여기기 쉬운데요. 이곳에서는 언제 나타날지 모를 공룡 모습에 수목원 산책이 즐겁기만 합니다. 걷다 보면 만나는 공룡 모습에 호기심 많은 아이들에겐 안성맞춤일 것 같은데요.
포인트가 있다면 그 아이들이 호기심이 아주 많은 그 공룡 음성이 울리는 그 로보트 공룡이 있어요.
네.
야외에도 있고 또 공룡관에도 있는데 아이들이 무서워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어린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굉장히 흥미로워하고 또 더 보고 싶어하고 부모님께 더 있다 가지고 조르는 그런 사례도 많이 봅니다.
어. 실제보다 더 실제 같은 모습에 넋을 잃고 보게 됩니다. 어른인 저도 이렇게 신기한데 아이들은 더욱 신기하겠죠? 오만 평 규모로 조성된 이곳 공룡 수목원은 지난 이천십오 년 문을 열었는데요. 공룡, 곤충 전시관을 비롯해 열대식물원, 허브 열대식물원, 다육온실 등이 갖춰져 있습니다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선생님 사계절 다 보시잖아요.
네.
언제가 가장 아름답다고 생각하세요?
네, 그 어떤 분은 숲을 오케스트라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렇다면 그 가장 훌륭하고 멋진 연주를 할 수 있는 그 시기가 어, 숲은 이 오월 지금 이 시절이라고 저는 봅니다.
관람로를 따라 걷다 보면 형형색색의 꽃은 물론 다양한 종류의 식물을 만날 수 있는데요. 길 끝에는 어떤 모습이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. 낮지도 높지도 않은 오르막을 오르다 보면 눈앞에 또 다른 모습이 펼쳐지는데요. 어, 우와! 야, 진짜 이 자연 속에서 볼 수 있는 폭포가, 야, 시원한 물줄기를 뿜으면서 여기에도 있어요. 야, 아니 올라오면서 이 푸르른 나무들 봤죠? 또 여기 올라오니까 시원한 물줄기가 있는 폭포도 보죠? 이 땀이 저절로 식혀요. 와. 지구에서 멸종됐지만 아이들에게 영원히 사랑받는 공룡을 만나고 곤충에 대한 호기심도 해결할 수 있는데요. 자연의 아름다움이 이곳 수목원에 그대로 펼쳐져 있어 어디에 눈길을 둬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정말 예쁜데요. 숲길만 걸어도 절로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길을 걷다 또 하나 눈에 들어오는 것이 있었는데요. 바로 아프리카 조각공원입니다. 아프리카에서 볼 수 있는 모습들이 이곳에 전시돼 있어 눈길을 끕니다. 와, 선생님. 아니 이곳 수목원에 또 이런 색다른 공간이 숨어 있었네요. 여기는 어디예요?
어, 로봇이 전시되어 있는 전시관이에요. 그래서 공룡들의 음성도 날 뿐더러 손발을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또 신기해합니다.
와. 날카로운 이빨이 실제 공룡 모습을 방불케 하는데요. 티라노사우루스를 비롯해 대형 공룡 스물다섯 종이 전시돼 있습니다. 마치 영화 속 주라기 공원이 눈앞에 펼쳐져 있는 것 같은데요. 동심으로 돌아간 것처럼 즐거웠습니다. 공룡뿐 아니라 커다란 곤충 모형도 전시돼 있는데요. 이곳에선 제가 거인국에 온 듯한 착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. 우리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겠죠? 와, 지금 이렇게 쭉 둘러보고 나왔는데요. 그냥 평상시에 지나쳤던 곤충들도 자세하게 볼 수 있으니까 와, 뭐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. 일곱 살이 돼서 너무 천진난만하게 놀았어요. 너무 재밌어요. 이번에는 또 어떤 곳이 펼쳐질지 더 궁금해지는데요. 이곳에서는 다양한 식물과 공룡뿐 아니라 실제 살아있는 동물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아이들뿐 아니라 어른들도 좋아할 만하겠죠. 야외뿐 아니라 온실에서도 다양한 식물을 만날 수 있는데요. 초록 식물을 보며 마음까지 힐링되는 순간입니다. 야, 여기는 공기부터가 다릅니다. 이게 허브향이 이곳 안을 꽉 채워졌거든요. 마음도 힐링될 뿐더러 뭔가 열대우림 속에 와 있는 듯한 그런 자연을 온몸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공룡 수목원이 이제 이천의 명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이제 갖고 가고 있으니까 어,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응원해 주시고 또 지켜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아이들뿐 아니라 어른에게도 색다른 체험이 될 것 같은데요. 이만하면 아이와 부모 모두가 즐거운 이색 수목원으로 손색이 없겠죠. 이곳에서는 주말이면 불빛 축제도 열린다고 하는데요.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불빛에서 걷는 수목원은 또 다른 낭만을 안겨줄 것 같습니다. 단순히 자연을 느끼고 산책을 하는 것에서 벗어나 이색 체험을 하고 싶다면 공룡 수목원으로 나들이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?